북한 김일성의 항일 투쟁을 선전하고 또 미화하는 내용으로 알려진 김일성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가 국내에서 출간됐습니다.
앞서 한 시민단체는 지난 이십삼 일 법원에 이 책에 대한 판매를 법적으로 중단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국가보안법을 위반하고 헌법의 기반을 흔든다는 주장입니다.
김일성 회고록은 대법원 판례 법원이 인정하는 대표적인 이적 표현물입니다. 즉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해하는 점을 알면서 판매 소지 등 이런 것이 금지되는 책입니다.
반면 정치권에서는 출간을 막을 필요 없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은 우상화 논리에 속아 넘어갈 국민은 없다며 높아진 국민의식을 믿고 표현의 자유를 적극적으로 보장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인도적 식량 지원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정상이죠. 자, 그럼 두고 봅시다. 누가 과연 이 식량 지원을 반대하는지. 그들이 바로 한반도 평화체제의 걸림돌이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절 일심회 간첩단 사건 수사 도중 사퇴했던 김승규 전 국가정보원장이 동아일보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일심회와 통합진보당 핵심 인사들의 연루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또 당시 청와대로부터 수사를 그만두라는 압력을 여러 차례 받았다고 털어놨습니다.
노 대통령님을 좋아하는 사람은 제가 다 잘 모시고요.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 손톱만 치라도 안 좋은 말하면 그 사람 저의 적입니다.
지난주에 박지원 신임 국정원장을 임명한 문재인 대통령이 국정원의 차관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기조실장에는 이천칠 년 남북정상회담의 실무 역할을 했던 박선원 특보를 임명했고 국정원 역사상 처음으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와 더불어 출간의 노림수는 무엇인가? 제가 제목을 이렇게 해놓고요. 김어준, 박선원, 일심회의 경우 이렇게 썼어요. 사람들이 뭐 좌익이든 우익이든 좌파든 우파든 어 제가 이렇게 제목을 써놓은 것을 보고 이거 어떻게 마, 이거 무슨 뜻이지? 이렇게 생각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 한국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번에 저희가 이제 그 김일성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 어, 발간을 이제 막는 일을 하고 있어요. 사실 이 일은 그 이제 우리 법치와 자유민주주의 연대 차원에서 하고 있지만 엔피케이와 상관없이 어, 제 개인의 인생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는지에 따라서 어, 제 활동이 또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 생각해 볼 때 어, 제가 해야 될 일 중에 어, 큰 덩어리 중에 세 번째 덩어리가 어, 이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지금 뭐 도태우 변호사님이 너무나 또 잘 하시고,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멋지게 일을 하고 계시지만, 저는 저대로 이 일이 제가 지금까지 이십 년 이상 해왔던 일의 하나의 클라이막스와 같은 그런 일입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이게 왜 제 인생에서도 그렇고 또 저희 나라에서도 그렇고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제가 좀 해석을 하기 위해서, 어, 세기와 더불어의 노림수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심지어는 그 뭐 보수 언론이라든지 아니면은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거의 다 무너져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근데 이 사건은 지금 김일성 회고록을, 어, 공간이라 그러죠. 그 공적으로 간행하는 이 퍼블리시하는 이 문제가 얼마나 중대한 일인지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거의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어, 사실 비극이죠. 사실 이번에 만약에 이것이 지금 교보에서 벌써 백 질 이상이 팔렸다고 하는데, 어, 이것이 지금 합법이 되면 우리나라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제가 어떤 차원으로 넘어가는지 여러분에게 오늘 좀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생각하실 때, 어, 지금 그 간행물위원회, 우리나라 간행물위원회, 이 그 간행물이 얼마나 아, 윤리적인가 이걸 이제 평가하는 간행물윤리위원회에서 나 모르겠다, 김일성의 어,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를 발간해도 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다, 이제 이렇게 <laughs> 결론을 내렸거든요. 이거 법원에서 물어봐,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이것 자체가 지금 한국이, 어, 심각하게 변성이 됐다. 어떻게 말하면 대한민국이, 어, 소멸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어, 우리가 김일성에 대해서 선과 악 판단을 못한다는 것은 이미 우리나라가 전반적으로 죽어 있다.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교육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법원에서 이것을 판매할 것인가 말 것인가, 어, 결론을 내게 됐는데, 만약에 판매 금지를 시킨다면은 민변 차원에서 대대적으로 끝까지 싸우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도 끝까지 싸우죠. 이제, 어, 법치와 자유민주연대 엔피케이와 민변 간의 싸움이 대한민국과 반대한민국의 싸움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어, 법원에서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고 인용하지 않고 만약에 판매를, 어, 진행을 하게 되면은 또 새로운 차원의 싸움이 진행되겠지만, 저는 이미 이 선택은 인간의 선택 너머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건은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지금 이 사건이 큰 사건인 이유는, 첫 번째는 이 세기와 더불어를 가지고, 어, 무엇을 할 것인가. 사실 이 세기와 더불어는 이십 년 전, 거의 삼십 년 전부터 사실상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읽겠다 그러면 읽을 수 있고, 그리고 연구자들 사이에서는 아예 파일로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얼마든지 구할 수 있고 돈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이, 어, 뭐 여덟 권 이십팔만 원이라고 그러죠. 상당히 비싼 가격으로 지금 판매가 되기 시작했고, 교보에서 이미 백 질 정도가 팔렸다는 설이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 기본적으로는 어, 어떤 용도입니까? 이 사람들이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고백하듯이 기본적으로는 어, 돈 때문이죠. 돈 때문에. 수익금을 통일운동에 쓰겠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 통일운동은 북한에도 자유와 인권과 민주주의가 오는 그런 통일은 아니겠죠. 김일성을 정점으로 하고 북한에 있는 김일성 동상, 뭐 위대하다고 말하잖아요, 자기들은. 김일성을, 동상을 한라에서 백두까지 세우겠다는 뜻 아닙니까? 그런 통일, 뭐 다른 말로 하면 적화통일, 그 통일을 위해서 쓰겠다. 돈을 조성하겠다. 아주 뭐 정직하게 자기들 나름대로 솔직하게 말했어요. 돈 때문이겠죠. 왜냐하면은 그 책을 읽겠다 그러면은 못 읽을 사람이 없어요, 이미. 근데 이걸 판매를 해서 수익을 내겠다. 기본적으로 돈을 조성하겠다. 다른 말로 하면은 돈 세탁하기 굉장히 편하죠. 지금 종북 세력에 돈도, 돈 좀 주고 싶어 합법적으로 이 책을 사주면 되는 거죠. 악성머니로 사면 되지 않습니까? 너무나 합법적으로 종북 세력을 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죠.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만약에 이 김일성 회고록을 합법화하게 되면 사실은 국가보안법 칠 조가 이제는 완전히 무너지는 것입니다. 국가보안법 칠 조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국가의 존립 안전이나 기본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태롭게 한다는 점을 알면서 반국가단체나 그 구성원 또는 그 지령을 받은 자의 활동을 찬양, 고무, 선전 또는 이에 동조하거나 국가 변란을 선전, 선동한 자에게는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국가보안법 칠 조가 아, 굉장히 독특한 법이 됐거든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이전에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협한다는 그런 표현이 없었어요. 그런데 운동권들이 이제 권력을 갖고 나서 제일 먼저 이 국가보안법을 없애기 위해서 바로 없애자 그러면 너무나 반대가 심하기 때문에 먼저 어떤 구절 하나를 집어넣습니다. 그 구절이 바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협할 정을 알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가의 존립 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태롭게 한다는 정을 알면서 이 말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거든요. 뭐 김일성 만세, 내가 김일성 만세 이렇게 외친다고 해서 광화문 네거리에서 외친다고 해서 우리나라 뭐 국가의 존립에 안전에 위협이 있니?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위태로워지니? 아무 상관없잖아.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광화문 네거리에서 거의 김일성 만세 하고 있는 사람들 있어요. 이미 있습니다.
지금 어, 서울에 와보시면 종북 세력이 활기를 치고 다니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죠. 뭐 저러고 다녀도 국가의 존립 안전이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협이 없다. 정말 위협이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위협이 사실은 있죠. 그 사이에 거의 한미동맹이 거의 와해가 됐거든요. 지금 우리가 한국하고 미국과 군사훈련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군사훈련 제대로 못하는 것은 이미 한미동맹이 거의 와해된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쿼드에 들어가고 있지 않거든요. 미국, 일본, 인도, 호주가 구성한 인도 태평양 안보체제라는 것은 지금에 있어서는 중국 패권을 막는, 막는 가장 중요한 안보 시스템인데 우리가 거기 빠져 있어요. 이미 우리나라는 어떤 방식으로든 심각하게 안보 위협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번에 세계와 더불어를 판매할 수 있게 되면 이제는 북한 우상화물에 어떤 바도 어떤 재갈도 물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거 팔면 안 되지, 이거 북한 잡지 팔면 안 되지, 북한 영화 팔면 안 되지 이렇게 말하면 뭐 그거 본다고 해서 안보가 위험해지니? 이렇게 말하겠죠. 이제 돈벌이를 시작하겠죠. 본격적으로 포교가 되겠죠. 지금 국가기관이 거의 종북 세력이 넘어가 있는데 국가 세금을 그걸 사주는데 쓰겠죠. 별 이상한 일이 있을 것이고, 제가 이거 가장 아니에요. 이제 김일성 동상도 마음껏 세웁니다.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처음에 우리가 아이폰 이거 이상한 거네, 독특한 거네, 갤럭시 이거 독특한 거네 잠깐 생각했지만 불과 몇 년 안에 전 국민이 들고 다니게 됐거든요. 김일성 동상 처음에 어 어떻게 이게 서? 어떻게 이렇게 서 하다가 이제 소녀상을 세우듯이 다 세웁니다. 누가 그것을 부술 수 있습니까? 자기들 나름대로 표현의 자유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한국에 종북 세력이 없다 많은 사람들이 말했는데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미 권력을 충분히 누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 전부터 이 얘기를 했고 어, 그 당시에 지금 계속해서 이 추세로 가면은 어, 종북 세력이 권력을 갖게 된다. 탄핵 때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최순실보다 김일성이 더 악하니? 지금, 지금 최순실이라는 이라는 마녀를 만들어서 지금 결국은 헌정을 무너뜨리고 체제를 무너뜨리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잘못한 것이 있을 수 있지만 김일성 체제가 합법화되는 것만큼이나 심각한 거니? 이렇게 계속 말했어요. 아무도 귀 기울이는 것 같지 않았어요.
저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계속 말했지만 어, 듣지 않았어요. 제가 이번에 이제 어, 하나의 또 분수령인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이번에 세계와 더불어를 어, 합법화시키면 이제 백두에서 한라까지 김일성 동상이 들어섭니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죠. 특히 기독교 목사님 여러분, 천국 가십니까? 북한에서 어, 김일성 동상이 들어서고 나서 기독교가 어, 사실상 실질적인 기독교는 다 끝났습니다. 가짜 교회가 있을 뿐이죠. 몇 개, 그것도. 보통 사람 갈 수도 없는. 인류 역사상 가장 처참한 기독교 박해를 칠십 년 이상 바라보면서도 한국 기독교, 카톨릭, 성공회, 종북 세력이 거의 온상처럼 변질되었죠. 목숨 걸고 이 우상화 세태를 막는 목사님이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나라가 위태로운 것입니다. 지금 주가가 높아 있다고, 뭐 삼천 이상 높아 있다고 국가가 위로, 위태롭게 보이지 않으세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미 김일성이 합법화됐기 때문입니다. 그 거짓말과 그 악중악이 합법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김여정이 하명을 하면은 어, yes라고 해야 되는 경찰이 생겼다는 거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래도 모두 잠들어 있죠. 속으로 부글부글 끓, 끓고 있지만 말하지 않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말하나요? 정말 어두워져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세계와 더불어를 이번에 합법화시키면 김일성 동상도 합법화되고 기독교는 말살됩니다. 세 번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지금까지 운동권 세력이 민주화는 사람들에게 민주화는 자유민주화인 것처럼 속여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민주화가 자유민주화가 아니, 아니고 공산화다 이런 것을 이제는 숨기지 않거든요. 노골적으로 이제 민주화가 공산화다 이걸 드러내고 있죠. 지금까지는 민주화는 자유민주주의의 민주화다라는 것이 그래도 우리 국가가 인정하는 민주화였어요. 사실 이승만 대통령이 국가를 건국할 때 취임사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학생들이 좀 반대하고 사람들이 데모하고 반대한다고 해도 우리는 자유국가이기 때문에 사상의 자유를 좀 폭넓게 인정을 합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죠. 취임사에서. 그 취임사를 하고 이 년도 안 돼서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정말 그 동족 상잔의 비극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그 전쟁이 끝나고 나도 역시 좌익이 친북한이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표를 얻어갔어요. 계속 자유선거를 했고요. 상당히 사상의 자유를 인정을 했어요.
중국처럼 하지 않았어요. 천안함처럼 하-, 천안문에서 천 명씩 죽어나가는 그런 사태 없었고요. 광주에서 희생이 상당히 있었지만 해석이 분분합니다. 정말로 순수하게 군인들이 시민을 죽이기 위해서 죽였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question mark를 달기 시작했죠. 우리가 대학 다닐 때는 이천 명이 죽였, 죽었다고, 죽였다고, 이천 명을 죽였다고, 전두환 폭, 전두환, 어, 폭압 정권이 이천 명의 시민을 죽였다, 이렇게, 어, 적혀있는 황석영 책을 읽혔어요. 물론 저는 그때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어쨌든 그 이천 명이 죽였, 죽었다 뭐 이런 것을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믿고 있는 사람도 꽤 있죠. 그래서 시체를 찾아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어쨌든 광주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했다가는 뭐 이제는 벌금을 매기겠다고 하는데 이게 제정신입니까? 그럼 육이오에 대해서 북침설 주장했던 사람은 다 끌고 가야 됩니다. 천만 이상의 사람들을 고통에 몰아간, 죽음과 이산가족의 고통에 몰아간 그 사건은 죄가 아닌가요? 네, 굉장히 이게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번에 세계와 더불어를 합법화시키면은 이 가장 중요한 무시무시한 사건이 현실이 됩니다. 이번에 이 종북 변호사들이 쓴 답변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발간하는 것은 민족, 이 답변서, 답변서 자체가 이적 표현물이에요. 아주 목불인견이에요. 봐줄 수가 없어요. 이 답변서에 보면은 이런 말이 적혀 있어요. 일제시대 조국의 독립을 위해 전개한 항일 무장투쟁의 생생한 기록을 전달함으로써 민족의 고귀함을 일깨우고 남북 화해와 평화통일에 기여하고자 하는 의도였습니다. 신청인이 이 사건 서적에 판매 수익금을 전부 통일운동기금에 사용할 것을 약속하는 것도 공익적 발간의 단적인 징표라고 하겠습니다. 이 공익이라는 것은 무슨 공익을 말합니까? 더불어 공, 공짜입니까? 자유통일기금은 아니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정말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사회주의적 이념이나 노선을 넘어 모든 계급 계층을 포함, 포괄하는 통일 전선적 시각에 의거한 민족 해방 투쟁을 중시함으로써, 여러분 이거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말이 핵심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표현입니다. 통일 전선적 시각, 아예 그냥 좌익의 이 그 방법론을 인정을 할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나오는 민족 해방 투쟁을 중시함으로써, 이 말이 가장 중요한 말입니다. 육이오 전쟁을 정당화하는 표현입니다.
말하자면 김일성을 항일의, 항일의 영웅으로 만들어서 육이오 전쟁도 사실은 민족해방투쟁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육이오 전쟁 책임을 안 지겠다는 뜻이죠. 육이오 전쟁도 항일의 연장선으로 이제 항미, 항미로 해서 민족해방투쟁이다. 세계와 더불어는 북한에서 나온 우상 저작 중에 최고봉이에요. 이걸 이제 인정하게 되면은 이제 김일성이 이 민족에 가한 무시무시한 육이오 전쟁 도발을 싹 지워주는 효과가 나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을 요약하겠습니다. 세계와 더불어의 노림수는 첫 번째는 현금 조성입니다. 합법적으로 종북 세력에게 돈을 줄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는 거죠. 뒷돈 줄 거 없습니다. 책 사주면 됩니다. 이십팔만 원씩이나 됩니다. 이게 작은 것이고, 두 번째는 운동권 세력이 그동안 국가보안법 위반했던 사람들은 그래도 민주화 운동으로 인정받기 조금 어렵게 되어 있었던 그런 면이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그것도 끝났지만 다시 말하면 김일성 만세를 주장했던 민주화도 민주화다. 면죄부를 받겠다는 겁니다. 지금 김일성 만세 부르고 국가보안법 위반했던 사람들이 대통령 될 때 아직은 걸림돌이 되죠. 걸림돌이. 이번에 여러분 보십시오. 하태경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대통령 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이준석이 그렇게 말했죠. 다음 대통령은 하태경 됐으면 좋겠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김일성 회고록에 속을 사람이 어딨나. 높아진 국민의식 믿고 표현의 자유 적극 보장하자. 자기도 속아요. 그리고 속기 스놓지를 않았습니다. 수채화 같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수채화. 아름답게 북한에서 가장 뛰어난 문인들이 쓴 저작이에요. 여러분 소설 읽을 때 이게 가짜인지 진짜인지 생각하면서 읽습니까? 수채화 같다고요. 물 젓는다고요. 하태경이 왜 저런 말을 하겠습니까? 사상의 자유, 표현의 자유는 범죄의 자유가 아닙니다. 지금 오일팔에 대해서 무슨 말만 해도 다 잡아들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게 무슨 막말이에요? 망발이에요? 여러분 하태경이 정말 바보라서 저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까? 자기의 이력을 지우겠다는 뜻이죠. 자기가 했던 일들, 김일성 만세 불렀다는 거, 김일성 뭐 이적 표현물, 이 사람 당연히 세계와 더불어 읽었겠죠. 안 읽기도 힘들어요. 그 세대의 주사파들이. 심지어 일심의 사건에서도 그때 검찰에서 찾은 이적 표현물 중에 세계와 더불어가 들어있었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 사태를 한번 잘 보십시오.
천구백팔십 년대에 운동권, 운동을 했다고 하면서 자유민주주의 운동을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알고 봤더니 공산화였어. 빨갱이 일이었어. 김일성이 빠는 거였어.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유 뭐 그 정도 한다고 해서 자유민주주의 기본질서가 뭐 위, 위협이 옵니까? 위태로워집니까? 아유 그거 뭐 이제 다 옛날 불장난이죠. 이렇게 해서 넘어가겠답니다. 육이오 전쟁 그거 일으킨 거? 아 그거 뭐 항일 민족운동 해방운동의 연장선이지. 옛날에는 일본을 지금은 미국을 대항해서 우린 지금도 식민지 해방투쟁을 하는 거지 뭐. 여러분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사라져요. 여러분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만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본질을 모르는데 그 나라는 김일성, 김일성이 같은 악마가 지배하는 나라가 싫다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로 귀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자기 표를 갖고 자유롭게 선거해서 대통령 뽑겠다. 자유선거해서 내 손으로 리더를 뽑겠다. 기본권을 갖겠다. 마음대로 다니겠다. 해외도 마음대로 다니겠다. 공부도 좀 마음대로 하겠다. 천구백사십팔 년 이전에는 그런 나라가 한반도에 존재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나라가, 그 대한민국이 태어나지 말아야 될 나라입니까? 다 나가세요. 그런 사람들. 왜 지금 이, 이 나라에 살아요? 어떻게 이 나라를 김일성이한테 넘겨줍니까? 그리고 김일성이 빨던 사람들한테 어떻게 넘겨줘요? 그건 악마한테 나라를 넘겨주는 것입니다. 세계와 더불어를, 김일성 회고록 세계와 더불어를 인정하는 것은 표현 자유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요. 범죄의 자유, 살육의 자유, 반인도 범죄의 자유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태경이 전향했습니까? 지금 하태경 세력이 교묘하게 국민의힘의 가치 전선을 다 무너뜨렸죠. 정통 보수, 정통 대한민국 세력을 모두 비합리적이고 합리성이 없고 그런 식으로 몰아가죠. 극우다. 극우를 이제 타도하겠다. 심지어는 이들이 바른정당을 만들어서 자유한국당, 그 당시 자유한국당을 부산 앞바다에 수장시켜겠다. 이런 말을 했죠. 그래도 지금도 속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어요. 엉뚱한 데 가서 킁킁거리고 다니지 마십시오. 아무 대안이 없다, 대안이 없다. 이제 그만 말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이렇게 된 상황에서 제가 크게 요약을 했어요. 현금을 조성하는 것과 운동권이 자신들의 어, 가오를, 가오에 대해서 모두 어, 면죄부를 받겠다. 세 번째는 김일성 우상화를 합법화시켜서 적화통일을 이루겠다. 그것이 바로 김일성 합법화예요. 이미 지금 합법화가 거의 돼서 교보에서 판매하고 있다니까요. 지금 잠깐 저희 엔피케이에서 법치자유민주연대에서 주도해서 가처분 신청을 했기 때문에 멈췄지만 법원에서 괜찮아 하는 순간 이제 김일성 우상화는 범죄하는 조직, 옛날 백백교보다 한 억배 나쁜, 억배라고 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계산했을까 생각을 하지만 연 인구 생각하면 정말 수천만이고요. 앞으로 대한민국에 살아갈 사람들 다 표현, 다 여러분 계산하면 정말 억배 나쁩니다. 지금 한 열 명 죽이면 연쇄살인범이고 한 천만 명, 이천만 명, 삼천만 명의 영혼을 다 죽여버리고 육체를 다 죽여버리면 영웅 됩니까? 항일 영웅 됩니까? 지금 그게 한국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어리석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제 인생에서 제가 크게 세 가지를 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는 바로 저 악마들을 반인도 범죄자로 만들겠다. 그래서 제가 유엔에, 어, 유엔에 청원하는 일을 교묘라고 할까요? 저는 프로듀스처럼 이십 년 이상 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반인도 범죄로 이제 규정이 됐죠. 확실히. 그리고 전쟁 범죄, 그리고 침략 범죄. 지금 김일성이 지금 침략 범죄로, 평화에 반한 범죄로 지금 전범 처리도 하지 않았는데 무슨 민족해방운동이에요? 꿈 깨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이산가족이 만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육이오 전쟁 납북자들이 지금 십만이 가까워요. 소식이나 알, 알고 있어요? 세 가지 노림수, 현금 조성, 김일성주의 운동권들의 면죄부, 그리고 민족해방운동사 운운하면서 김일성 전범을 용서해주자, 김일성 우상화를 대한민국에 퍼뜨리자, 이런 전략입니다. 이거보다, 이거보다 더 무서운 전략이 있습니까? 그럼 끝나는 거예요. 한미동맹이고 뭐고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가 국민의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여당이 지금 제정신입니까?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언론 기자들이 전부 지금 영혼이 다 넘어갔어요. 신사참배를 하고 있어요. 이십일 세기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모두 스스로 고백하십시오. 이 신성하고 거룩한 땅에 김일성은 안 된다.